저희가 뒤에 자갈비.
와, 많다.
두 번 했어요. 두 번, 두 번 했어요. 그리고 조상님께 묵념. 바로. 근데 네 차도 좀 더 들어와. 어. 조상님께 묵념. 바로.
아니, 예슬이가 왜 안 하지? 동서가 동서를 못 봤는데? 안 왔나 보다.
물을 그냥 그렇게 지내지 못했어.
영철이도 많이 회복돼가지고.
영철이?
비가 와도 이렇게 단결은 잘 돼.
응?
저기 며느리도 올라오고. 저기 왔네.
딸내미.
얘가 이름부터 저 오빠는
영철이. 영철이. 얘 이름 몰라.
가려, 가려. 아까 울고 난리 났어.
이뻤어? 이뻤어? 이뻐. 이거 이뻐라. 아고 이뻐라, 세상에. 아이, 그랬다? 아이, 잘했다. 하나도
응, 그래. 묵념.
많이 컸다. 많이 컸다.
자, 먹었니?
아빠, 하연이 왔어.
안녕하세요.
하연이 인사해. 처음 봐, 처음 봐.
처음 보네.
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어린이집 잘 다니고 있지? <laughs> 안 울지?
아유.
낮잠도 자고, 그치? 그쵸. 그래서 주변에 이쁘게 살아 그러면 이거 윙크하고 이거 해야지거든 내가. 그래서 그거 하고 그러면 또 끝이고. 하연이도 윙크해봐. 윙크. 이쁜 짓.
기분이 안 좋아.
분위기가 딱 별로야. 사랑해요.